자, 다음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K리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공교롭게도 전북과 수원을 제외한 상위권의 팀들이 나란히 패하는 조금 색다른 결과가 나왔죠?
네, 이런 경기를 예측을 정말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좀 어려웠어요.
그래서 인천이 포항을 홈에서 2대1로 제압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부산과 제주의 경기에서는 부산이 또 2대1로 승리를 거뒀거든요.
네.
상주와 서울전 역시 많은 분들은 서울의 우세를 예상했지만 결국 상주가 1대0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최근 흐름을 봤을 때는 당연한 결과일지도 몰라요.
그래요?
이제는 스플릿 라운드로 진입하기 직전이기 때문에 하위권에 있는 팀들은 거의 사활을 걸고 뛰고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상위권에 있는 전북과 수원은 무패 행진을 쭉 이어가지만 그 밑에 팀들이 흐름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쵸, 그쵸. 네.
포항도 그렇고 제주도 그렇거든요. 여기에 서울은 갈질자 행보고요.
네.
그리고 뭐 전남이나 울산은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고요.
네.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결국은 상위 스플릿 쪽에 위치할 수 있는 팀 중에서는 전북과 수원 외에는 나머지 팀들이 지난 라운드에서 모두 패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말았죠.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전북과 수원, 포항이 이제 상위 스플릿을 확정을 짓고 경쟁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전남과 제주, 서울과 울산이 두 경기밖에 남지 않았는데 지금 상위 스플릿으로 누가 올라갈지 모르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나마 좀 승점이 높은 제주가 좀 유리하다고 봐야겠죠?
네, 제주가 그나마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지금 이 두 경기가 남은 상태에서 승점 1, 2점 차이로 좀 갈릴 수 있는 상황인데 자력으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가장 높거든요.
그쵸, 그쵸. 네.
현재 승점이 47점인데 두 경기 중에 한 경기만 비기기만 해도 상위 스플릿 진출을 확정 짓습니다.
네. 네.
그런데 남은 두 경기가 이제 포항과의 홈 경기, 그다음에 이제 경남과의 원정 경기가 남아 있거든요.
네.
포항이 최근에 좀 기세가 좋지 않은 모습이 있고, 그다음에 제주가 이제 홈에서 좀 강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 경기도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고, 근데 그 다음 경기는 또 하위권에 있는 경남을 상대하기 때문에 제주가 그나마 조금 더 유리한 상황이지 않을까 싶어요.
맞아요. 네. 네, 한편 하위 스플릿으로 확정된 5개 팀이 있죠. 인천과 성남, 또 상주, 부산, 경남은 강등을 걱정해야 할 처지에 지금 놓여 있는데요. 최근에 인천이 좀 늦게 터졌어요. 봉길 매직이 이제 드디어 좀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지난 포항과의 홈 경기에서 2대1로 승리를 거뒀거든요. 근데 또 특히 득점 선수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천수 선수가 무려 379일 만에 이제 골을 기록했습니다.
드디어 시즌 1호 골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한동안 굉장히 핫한 플레이어였다가 좀 주춤했던 진성욱 선수가 또 골을 기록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두 선수의 골이 있었기 때문에 더 분위기가 좋은 것 같고, 그러면서 결국 이제 하위 스플릿에 남게 되면은 강등과 싸워야 되는데 최하위 지금 부산과 승점이 10점 차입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강등권에서는 좀 이렇게 탈출한 모습이고, 그리고 이제 유현 골키퍼의 선방도 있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홈에서는 8경기 연속 무패예요.
네. 그래도, 그쵸.
그래서 아마 하위 스플릿에 남게 되더라도 이제 남은 경기 동안은 굉장히 좀 좋은 분위기 속에서 경기를 펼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번에는 상위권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전북은 지난 울산전에서 약간의 소동이 좀 펼쳐졌다고 하는데 그게 뭐죠?
그러니까 후반 3분에 전북과 울산이 이제 대결을 펼치고 있는 상황에서 0대 0이었거든요.
네.
그럴 때 이제 전북의 외국인 공격수죠. 레오나르도가 울산 수비수 김영상이 발을 높이 들어 올리니까 욕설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벤치 쪽을 향해서도 욕설을 하면서 벤치 쪽에서 충돌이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잠시 경기가 멈춰졌는데 경기 끝나고 나서는 조민국 감독과 임종헌 코치가 직접 전북 벤치로 와서 강하게 항의를 했고요.
네. 네.
경기 끝나고 나서도 이제 조민국 감독이 이건 너무한 것 아니냐, 에티켓이 없다, 예의가 없다, 이런 발언을 했고, 반면에 최강희 감독으로서는 레오나르도가 의도적으로 욕설을 한 건 아니다.
네. 네.
상황이 이제 울산 벤치 뒤쪽에서 욕설이 먼저 들려왔고 그거에 대응하다 보니까 욕설을 하게 된 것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욕설 파문에 대해서는 정확히 어떻게 전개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레오나르도가 욕설을 한 건 맞아요.
알 수는 없죠. 예.
근데 이게 약간 양측의 주장이 달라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데, 지금 울산 쪽에서는 레오나르도가 먼저 했다.
네.
그리고 이제 전북 쪽에서는 울산 벤치가 먼저 욕을 해서 레오나르도가 욕설을 한 게 아니라 그거를 되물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최강희 감독은 만약 레오나르도가 정말 욕설을 했다고 한다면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 참지 않겠다. 왜냐하면 나는 그런 인성의 선수를 키우고 싶은 마음이 없다라고 이제 단호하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양측의 주장이 전혀 다르기 때문에 문제인데, 제가 봤을 때는 사실 경기를 하다 보면 안 그러면 좋겠지만 서로 뭐 신경전을 펼치다 보면 욕설도 할 수 있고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조민국 감독이 경기가 끝난 뒤에 상대팀 벤치로 가서 약간 그렇게 거칠게 항의를 하면서 약간 충돌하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감독이 상대팀 감독 앞에까지 가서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게 이게 좀 받아들일 수 있는 문제인가 싶은 마음은 있어요.
네.
그래서 욕설 논란보다는 조민국 감독의 그런 행동이 더 큰 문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조금 대처 방안이 미숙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저는 궁금한 게요.
예.
경기 끝나고 이렇게 경기를 할 때 조금 약간의 마찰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
예.
경기 끝나고 화해를 하거나 그런 거는 없나요?
그런 경우가 훨씬 많죠.
예, 예.
그런 경우가 훨씬 많은데 저는 조금 색깔을 좀 달리 보면 조민국 감독이 경기 중에는 참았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경기를 전개시키기 위해서 자기의 그 울분을 좀 참았고 경기 끝나고 나서 이제 그걸 항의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는 얘기가
억눌렀는데 끝나고 터뜨린 거죠.
근데 끝까지 참았어야죠, 그거는.
되는데, 그러니까 결국은 끝까지 참으라는 얘기인데,
예. <laughs> 예, 예.
네, 네, 네.
여하튼 뭐 기자회견을 통해서도 얘기를 했던 장면이 있었고, 사실 경기 중에 선수들끼리나 아니면 뭐 스태프끼리나 몸싸움을 하거나 욕설을 하거나 이건 다반사입니다.
네.
특히 뭐 최근에 EPL에서는 그 유명한 아스날 아르센 벵거하고 첼시의 무리뉴 감독이 몸싸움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런 장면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자기 언어로, 외국에서는 워낙에 다양한 나라의 선수들이 있으니까 자기 언어로 계속 욕을 합니다.
그렇죠. 네.
다만 상대방이 못 알아들을 뿐이죠.
네.
<laughs> 그러면서 경기가 진행되는 경우도 많은데, 다만 우리 문화에서는 그런 경우가 용납이 안 되고, 사실 그런 상태에서 레오나르도가 욕설을 했다면 최강희 감독이 분명히 강한 제재를 할 걸로 보입니다.
어쨌든 전북은 승리를 거두면서 계속 1위를 지키고 있는데요.
요즘 2위죠. 수원의 기세가 대단합니다. 계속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파죽지세죠.
네.
최근 10경기에서 6승 3무입니다. 말 그대로 무패가도를 달리고 있고요.
와. 네.
홈에서는 더 강합니다. 홈 12경기에서 8승 3무거든요.
네.
그리고 수원은 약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최전방부터 최후방까지 지금 말 그대로 단단합니다.
네.
그러니까 로저와 산토스만 얘기할 것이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고, 이런 상태에서 부상 선수들이 돌아오고 있고, 그리고 전역하면서 팀 전력이 또 강화됐어요.
네.
여기에 서정원 감독의 지도력이 다시 한번 높게 평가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수원의 이 상승세는 끝까지 이어질 거로 보이는데, 다만 수원도 첫 번째 고비는 있어요.
네. 네. 네.
바로 33라운드 전북 원정 경기입니다.
아.
결국 전북을 끌어내리고 1위를 탈환하기 위해서는 33라운드 전북과의 맞대결에서 승리를 거둔 다음에 상위 스플릿으로 가는 것이 효과를 볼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수원의 긍정적인 요소는 이제 김두현까지 부상에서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전남전에서 수원이 2대1로 승리를 거뒀는데 이날 경기에서 이제 김두현 선수가 후반 교체 출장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수원은 참 신기한 게 경기를 보면 그렇게 막 압도적으로 대승을 하는 경기가 별로 없어요. 근데 이번 경기 역시 후반 막판에 이제 종료 직전에 터진 결승골에 힘입어서 2대1 승리를 거뒀는데 선수들의 집중력도 좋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좀 운도 따르는 그런 팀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게, 최용수 감독이 최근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K리그 클래식에서는 절대 강팀도 없고 절대 약팀도 없다.
네.
그러니까 전북과 수원이 지금 무패행진이거든요.
네, 네.
근데 전북과 수원도 상대를 압도하지는 못해요.
네.
예, 그렇죠. 예.
무승부 경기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 순간에 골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거두기도 하고 이런 상황인데, 다만 골을 넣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가 강팀과 약팀의 차이거든요.
예.
네.
그런 상태에서 수원은 강팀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왔고, 포항은 약간 어려운 상황이고, 이런 상황이 지금 반복되는 것
네.
원래 항상 프리미어리그에서 맨유가 잘 나갈 때 보면 경기력이 그렇게 시원하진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꾸역꾸역 이기는
같아요. 네.
그러니까 꾸준하게 이어가니까, 예.
경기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결국은 그런 팀들이 우승의 자격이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있는 게 아닌가
네.
네.
싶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수원 같은 경우는 정말 서정원 감독의 지도력이 점점 빛을 크게 크게 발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K리그 클래식 지난 라운드 이슈들을 살펴봤고요. 이어서 자세한 경기 결과와 함께 순위 알아보겠습니다.